반갑습니다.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공작선인장과 친구인 예, 프렌치골드 선인장을 어, 분갈이와 지지대 세우기를 합니다. 예, 공작선인장도 잠깐 보여드립니다. 네, 작년 봄에 사가 온 건데 예, 보여드릴 시간이 없었네요. 예, 뒤에 영상을 많은 참고 바랍니다. 예, 월동 대비하느라고 예, 옥상에서 내려왔답니다. 프렌치골드 선인장입니다. 요 꽃이고요. 예, 공작선인장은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데 예, 프렌치 골드는 이렇게 자세하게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공작선인장이랑 뭐 같이 어, 식으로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거를 이제 분갈이 합니다. 배합토를 먼저 준비하고요. 소림마사랑 용토를 어, 일 대일로 준비하고요. 계피가루 좀 넣어주고요. 예. 은행알 껍질 어, 갈아서 예, 어, 둔 거고요. 살충제에 좋답니다. 어, 귤, 바나나, 계란 껍질 이렇게 갈아서 말려서 갈은 겁니다. 작년부터 제가 이렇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잘 섞어주고요. 물빠짐을 좋게 하기 위해서 예, 굵은 마사도를 예, 밑에 깔아주고요. 예, 공작선인장이랑 음, 키우는 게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전에는 어, 햇볕을 어, 조금 보여주고요. 어, 노지에서는 오전만 보여주고요. 어, 베란다에서 키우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햇볕이 들어오는 거는 어, 괜찮아요. 예. 직사광선은 안 되고요. 예. 이렇게 배합토를 예, 잘 넣어주고요. 예. 여기다가 음, 어, 잘 어, 심어주고요. 이거 포토 프렌치 골드, 예, 어, 제가 뭐 한 포트를 심었는지 두 포트를 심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영상에는 지금 한 포트가 아, 심겨져 있는데 한 포트를 더 심은 것 같아요. 예, 흙을 잘 털어주고요. 예. 어, 공작선인장은 어, 네이버 지식백과에 예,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프렌치골드 선인장은 어, 지식백과에 안 나와 있네요. 어, 그냥 공작선인장이랑 어, 키우는 게 비슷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 네이버 지식백과에 예, 자세한 사항은 어, 거기에 참고 바랍니다. 예, 저는 간단하게 어, 설명을 예, 할 겁니다.
이렇게 분갈이 해서, 예, 음, 저는 옥상 미니하우스에, 어, 어, 옆에 햇볕만 이렇게 보이게 했거든요. 위에는, 어, 발 같은 걸 덮어두고, 어, 직사광선이 안 내려오게 하고요. 어, 옆으로만 이렇게, 어, 간접, 어, 광을 보여줬어요. 예, 그랬더니 굉장히 잘 자라면서, 어, 건강해지더라고요. 음, 어, 봄, 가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듬뿍 주고요. 어, 이렇게, 예, 내려왔답니다. 월동 대비 때문에 <laughs> 옥상에서, 야, 내려왔답니다. 너무 길어서서, 어, 지지대를 사 단까지, 예, <laughs> 만들고, 어, 만들어 주었답니다. 예. 음, 겨울에는 물 주는 걸, 어, 십 일이나, 예, 이렇게 해서, 어, 한 번씩 주면 됩니다. 그것도 좀 따뜻한 날이에요. 아침에 주어야 됩니다. 예, 지지대를 네 개를 세워줍니다. 예, 네 개를 세우고 케이블 타이스로 고정을 해줄 겁니다. 동선이고요. 예, 가위도 필요하고요. 예, 지지대 세워서, 예, 어, 동선을, 어, 돌려줄 겁니다. 예, 처음에 고정을 잘 하고, 예, 둥그렇게 돌려줍니다. 예, 화초용, 어, 끈은 너무 얇아서 안 좋아요. 조금 굵은 걸로 하면, 어, 지지대하고 이렇게 해주면, 어, 이 선인장이 이게 기대잖아요. 그러면, 어, 참 좋답니다. 너무 얇은 거 하면 이게 살점이 파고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어, 좀 굵은 선으로 이렇게 하면 좋답니다. 예, 케이블 타이스로, 어, 고정을, 어, 꽉 해주면, 어, 정말 좋답니다. 어, 화초용 끈은, 어, 껍데기가 잘 벗겨지더라고요. 예, 오래되면. 예, 그러니까 이렇게 가위로, 예, 잘 잘라주고, 예, 음, 둥그렇게, 어, 둥그렇게 돌려주면 되는데, 어, 저는 처음에 잘 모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단단하게 더 고정이 잘 되는 줄 알고, 어, 지지대에다 한 바퀴 돌려주었어요. 어, 그러지 말고 그냥, 어, 둥그렇게 돌려주고 케이블 타이스로 이걸로 고정을, 어, 잘 하면 됩니다.
예, 예, 고정을 어, 꼭 꽉꽉 잘 해주고요. 원산지는 멕시코이고요. 어, 자생지는 열대, 아열대, 정글 속의 나무나 낙엽 퇴적층에 착생을 한답니다. 주간 개화종이 있고 야간 개화종이 있답니다. 어, 과실은 크고 어, 식용도 가능하고요. 원종은 이십 종이 있답니다. 어, 굉장히 많죠. 어, 요즘은 이렇게 해서 교배종이 또 많이 나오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겨울에는 예, 꼭 물을 십 일에 한 번씩 주는데, 음, 따뜻한 날 아침에 주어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예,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빨리 감기를 했답니다. 케이블 타이로 예, 꼭꼭꼭꼭꼭 예, 잘 당겨서 어, 고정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예, 이렇게 또 돌려주고요. 예, 케이블 타이로, 타이스로 예, 어, 고정을 잘 해줍니다. 예. 예. 여기까지 또 돌려서 케이블 타이로 예. 어, 올 봄에는 예, 꽃이 어, 필 것 같아요. 어, 옥상에서 햇볕을 많이 받기 때문에 예. 아, 이거를 한 바퀴를 안 돌려도 되는데, 예, 계속 이렇게, 어, 지지대에다가 한 바퀴를 돌려 주었어요. 아, 정말 이렇게 가위로, 어, 잘 잘라집니다. 예. 아, 동선을 그냥 돌려 주어도 되는데, 어, 지지대에다 제가 한 바퀴를 <laughs> 돌려 감아 주었어요. 아, 예. 동선이 모자라서 다시 사가 왔답니다. 예. 이렇게 예. 잘 해서 이렇게 돌려주고 케이블 타이를 잘, 어, 고정을 잘 해줍니다. 예.
이렇게 길어서 지금 사 단까지 지지대를 만들고 있답니다. 지지대를 잘 세워서 예, 베란다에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 꽃이 피면 또 보여드릴게요. 예. 아, 멋지죠? 좀 큰데, 어, 분갈이를 한 게 잘한 것 같아요. 예. 예, 공작선인장도 방치를 해두었다가, 어, 끈으로 대충 이렇게 둘러놨는데, 어, 끈에 막, 어, 씹혀가지고 상처가 나고 막 그랬어요. 어, 얇은 끈은 절대로 하면 안 되고요. 어, 다이소에서 산 지지대입니다. 어, 다이소에도 지지대가 있을 때가 있고 또 없을 때는 없고, 그러니까 집에 화분들을 보고, 어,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는 게 좋더라고요. 아, 이거는 정말 하기가 쉬워요. 예, 그냥 꽂아만 주면 되니까, 예, 쑥 뺐다가, 예, 요거는, 어, 삼 등분으로 <laughs> 하려니까 안 되네요. <laughs> 다시 빼고, 예, 지지대를 먼저 세우고, 예, 원형을, 어, 끼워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어, 끼우면 됩니다. 정말, 어, 쉽게 잘 나왔죠? 어, 공작선인장은, 음, 구독자님과 이웃집에서, 어, 조금 나눔을 해주셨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대품이 되었답니다. 어, 공작선인장은 봄, 가을에 잘 자란대요. 어, 여름에는 그렇게 생장을 안 한대요. 어, 너무 더워서 그런가 봐요. 예. 네, 이렇게 잘 끼워 주고요. 네. 아, 다이소 지지대 너무 쉬워요. <laughs> 이렇게, 어, 간단한 걸, 어, 예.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지금, 음, 베란다에서 잠깐 촬영을 위해서, 어, 들어왔답니다. 베란다에서도 햇볕이 좋아서 그런지 아직도 빨갛게 물들어 있죠. 올 봄에 또 꽃이 멋지게 필 겁니다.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어, 기원합니다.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